안녕하세요. 솔직하게 고나무 팀장입니다. 자, 바쁘다 바쁘다 현대사회. 자, 영상 언제 보고 뭐 십 분 이십 분 이런 영상 언제 보고 구매하십니까? 오 분 이내로, 아니요 더 짧게라도 제가 만들어 드려서 간략하게 차량 확인하고 받으실 수 있고 안전한 차량 소개시켜드리는 바쁘다 바쁘다 현대사회의 차량 하나 준비를 했습니다. 이 차량 All New 모닝이고요. 십이 년형 십이 년식 키로수 믿기지 않으시겠지만 약 사만 킬로미터대 운행됐습니다. 키로수에 비례하게 당연히 누유나 이런 거 하나도 없고요. 이 차량 등급이 럭셔리인데요. 럭셔리로 올라가면 자, 장점만 말씀을 드릴게요. 첫 번째, 스타트 버튼이 들어가고요. 자, 두 번째, 이 휠 쪽에 캡이 아닌 이렇게 휠이 휠이 들어간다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이런 거 봤을 때 어, 경차인데도 그래도 다른 경차랑은 다르네 라는 느낌을 받으실 수가 있고요. 앞에서부터 라이트 백화현상 없이 정말 깔끔합니다. 그리고 휀다 교환 딱 하나, 단순 교환 들어가 있고요. 안에는 전혀 먹지 않았다라는 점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쪽으로 쭉 넘어오는데, 아, 미리 하나 말씀드릴게요. 타이어 네 짝 다 새 겁니다. 네 짝 다 백 퍼센트니까 가져가셔서 운전 습관에 따라 다르겠지만 그래도 못해도 한 최소 육 개월은 육 개월은 전혀 생각 안 하시고 운행하셔도 좋습니다. 사이드 리피터 깨진 거 없이 앞에서부터 뒤에까지 문콕 하나 없습니다. 자, 뒤로 와서 트렁크 한번 열어서 보여드리면은 트렁크도 이렇게 잘 정리가 되어 있고 실내에 담배 냄새나 이런 거 전혀 나지 않습니다. 썬팅지 여기 약간은 떠 있긴 한데 다시 하기에는 솔직히 좀 아깝고요. 나중에 하게 돼도 십만 원 이내로 충분히 커버가 되는 겁니다. 자, 타이어 지금 휠 상태 너무나도 깔끔하고요. 문콕이나 이런 게 존재하지 않고 휀다 교환 하나 들어가 있는데 지금 본네트랑 앞에 범퍼, 문까지, A 필러까지 단차 하나도 안 나고 정말로 수리 잘 들어가 있습니다. 안에 들어가서 옵션 보여드릴 텐데요. 이 차량 금액 대비 굉장히 좋은 가성비 차량입니다. 들어가 보시죠. 자, 이렇게 실내에 탑승을 했고요. 일단 첫 번째는요, 이게 웃긴 소리 같겠지만 이런 여정도 금액대의 경차요, 이거 가죽 시트만 들어가도 만점이에요. 근데 지금 스타트 버튼 한 번만 눌러주시면 시동 굉장히 부드럽게 잘 걸리고요. 불 한번 켜고 시작하겠습니다. 그리고 지금 핸들 쪽 보여주시면은 블루투스 기능이 들어가 있습니다. 음악 듣고 통화받고 다 하실 수가 있고요. 심지어 운전석은 오토 윈도우가 사용이 가능하다라는 점, 경차인데도요 오토 라이트가 사용이 가능하다라는 점. 자, 그리고 블랙박스 앞뒤 two 채널 다 들어가 있고요. 밑으로 보시면 오디오 컨트롤러부터 시작해서 에어컨 전혀 문제 없이, 그리고 심지어 키도 두 개, 그리고 심지어 열선까지 이렇게 들어, 이게 정말 별거 아닌 것처럼 보일 수는 있는데요. 경차 구매하시면서 취등록세 안 내지 여러 가지 혜택들 있죠. 그리고 요 정도 금액대 가면 가죽 시트, 어우 thank you인데 스타트 버튼, 엥? 더 좋은데? 블루투스, 야, 이게 경차입니다. 이게 경차인데 완벽한 조건을 지금 다 가지고 있다라는 점, 밖에 나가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제 밖으로 나왔고 십이 년형 사만 킬로미터대를 운행한 뭐 부조현상 이런 거 엔진 미션 전혀 문제 없는 차량, 심지어 렌트도 없는 차량, 단순 교환 하나 들어가 있고요. 이 차량 금액 사백구십만 원에 보내드리고 있고요. 취등록세 발생되지 않습니다. 톨게이트비 반값이고요. 공영주차장 반값이고요. 모든 혜택들이 다 들어가 있어서 가성비는 최고의 차량이죠. 그치만 럭셔리 등급, 높은 등급으로 가져가면서 스타트 버튼, 다양한 옵션들을 다 껴있는 차량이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이 차량 마음에 들으시면 위에 대표번호로 얼른 연락 주시고요. 항상 좋은 차량으로 짧게 영상만 담는 것이지 이 짧은 영상을 만들어내기 위해서는 정말 오랜 검수와 오랜 또 이제 편집력이 들어갔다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항상 다양한 컨텐츠로 인사드리는 고나무 팀장이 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